예, 이번 시간에는 어, 제어판 기구 배치를 하겠습니다. 일단 티비 파이브 십 핀짜리 두 개가 필요합니다. 십 핀짜리 두 개. 그 다음에 엠씨씨비, 이오씨알, 엑스 투, 엑스 원, 엑스 투, 엑스 원. 그 다음에 휴즈입니다. 티 원, 티 투, 엠씨 원, 엠씨 투. 그 다음에 티비 식스에 십 핀짜리 두 개. 자, 일단 이렇게 놓으시고요. 첫 번째 아까 그 선을 두 개를 걷는데 이 선 안에를 넘지 않게끔 배치를 해 보십시오. 자, 요렇게 되게 되면 기구 배치가 마무리가 되겠죠. 근데 선이 두 개가 있는 이유는 뭐냐면, 첫 번째 선은 이 기구가 이 선을 넘지 않게 하는 거고, 두 번째 선은 이 전선을 메인 전선과 제어선들을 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이 선을 두 개를 그은 겁니다. 그러면 일단은 다음 시간에는 이 고정하고 메인 전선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